지난 십오일 에스피씨그룹 계열 에스피엘 공장에서 한 근로자가 근무 중 기계에 몸이 끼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근로자가 가정을 부양하는 스물세 살의 여성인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이 근로자의 업무는 남자들도 들기 힘든 이십 킬로그램 안팎의 빵 원료 포대를 백이십 센티미터 높이의 소스 배합기에 투입하고 배합된 소스가 나오면 이를 통에 담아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는 일이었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 맞교대라 그날도 그 전날 오후 여덟 시에 출근해 열 시간 이상 반죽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같이 교대하던 근무자가 잠시 자리를 비워 혼자 일을 하던 중에 변을 당했습니다. 이 공장에서는 지난 사월에도 비슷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 사십 대 노동자가 배합기를 청소하다 오른손이 끼어 다치는 일이 발생했고 이후 보름 후 오십 대 여성 노동자의 손이 반죽 롤러에 끼어 들어갔습니다. 불과 사고가 발생하기 일주일 전에도 공장 내 다른 생산 라인에서 손끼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 사고를 막을 수 없었던 것일까요? 사측에서 제대로 된 안전조치가 있었더라면 분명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현재 에스피씨 측은 그동안 어떤 조치를 했는지에 대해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재발방지 대책을 제대로 실행하지 않았다면 그것만으로도 중대재해법 위반이 됩니다. 사건 발생 후 사측의 조치를 보면 그동안 어떻게 대처했을지 짐작이 가기도 합니다. 회사 측은 고용노동부가 안전장치가 없는 일곱 대에만 작업 중지를 명령했다는 이유로 사고 이튿날 사고 현장을 흰 천으로 가린 채 남은 기계 두 대의 가동을 곧장 재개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동료의 죽음으로 근로자들을 위한 심리치료를 가동해도 모자랄 판에 그 사망 현장에서 빵을 만들도록 했다니 직원들의 마음이 과연 어떠했을까요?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현재 온라인상에는 에스피씨 불매운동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트위터와 페이스북에는 에스피씨 계열의 브랜드를 공유하는 게시물이 수차례 재공유되기도 하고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는 에스피씨 불매 등의 키워드가 이만 회 이상 검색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도 죽음으로 만들어진 빵을 거부한다며 에스피씨 제품을 거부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동안 에스피씨는 노사 갈등에서 여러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사회적으로 많은 질타를 받아왔었는데요. 이번 사건으로 불매운동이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고용노동부는 해당 사업장 측의 중대재해처벌법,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도 안전수칙 위반 등 위법성이 없는지 수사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다만 별도 경영 책임자가 있는 계열사인 에스피엘 공장에서 발생한 사건이기에 에스피씨에까지는 책임을 묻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숨진 근로자가 사고 당일 남자친구와 보낸 카톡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남은 시간 파이팅 하자라는 남자친구의 말에 졸려 죽어 내일 롤치킨 대비해서 데리야끼 치킨 오백 봉 깔 예정. 난 죽었다. 이렇게 해도 내일 삼백 봉 더 까야 하는 게 서럽다면서 고된 업무를 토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틀 뒤 휴가를 내고 부산 여행을 떠나기로 계획했다고 합니다. 예정대로라면 지금 두 사람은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스물세 살, 참 예쁘고 꿈도 많을 나이입니다. 그런 나이에 어머니와 고등학생의 동생을 돌보기 위해 대학을 포기하고 제빵회사에 입사했습니다. 매일 기계 앞에서 밤샘 작업을 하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언젠가 자신의 빵가게를 만들겠다는 꿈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의 꿈이 차가운 기계 안에서 멈춰버렸습니다. 동료들은 그녀를 삼킨 괴물을 옆에 두고 일을 계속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사는 게 왜 이리 팍팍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